제40장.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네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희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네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2021년 5월 4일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40장입니다. 욥기 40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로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네가 하나님과 변론하며 다툴 수 있겠는지 대답해 보라고 하십니다. 이에 대해 욥은 자신의 미천함을 깨닫고 다만 자신의 입을 가릴 뿐이며 더 이상 말씀드리지 못하겠으며 더 이상 대답을 하지 않겠다고 대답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앞에 대등하게 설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다가와 말씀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위로와 소망의 내용과 근거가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그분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로 욥에게 말씀하실 때도 폭풍우 가운데서 나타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존재론적으로 우리보다 크시며 위엄이 있으시며 영광으로 둘러싸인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번에도 내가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묻는 것에 대답해 보라고 하십니다. 당연히 욥은 그 하나님 앞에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욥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서 그 주권을 인정하며 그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심지어 고난뿐만 아니라 죽음까지도 그분의 손에 맡기며 살아가는 것이 맞는 삶이라고 봅니다. 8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내가 스스로 의롭다 여겨서 나를 불의하다고 하고 나의 공의를 부인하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지금까지 욥은 자기의 의를 굳게 붙잡고 나는 이런 재앙을 당할 이유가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 이러한 재앙을 만났으니 어찌된 일일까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직접 만나서 대화를 해보고 따져 보아야겠다라고 말해왔습니다. 이제는 여기에 대해 하나님이 거꾸로 물어보시죠. 하나님께서는 큰 영광과 능력 가운데 세상의 모든 악인, 교만한 자를 심판하며 또 무덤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내가 과연 이 모든 죄인들을 낱낱이 심판할 수 있는 지식이나 능력이 있는지 물어보십니다. 그 모든 것이 불가능함을 아는 욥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말도 하지를 못합니다. 15절로 24절에서는 하나님께서 히브리어로 베모트라고 하는 그 생물을 들어서 욥에게 교훈을 해주고 계십니다. 크고 강한 존재인 이 짐승은 수륙 양생의 동물이고 또 그것은 소같이 풀을 먹는데 꼬리치는 것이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이것은 멸종된 공룡의 한 종류인 듯합니다. 중요한 것은 인간은 이 생물을 잡지 못하며 코를 꿰어 통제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처럼 전지전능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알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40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첫 번째로 사람은 지혜로우시고 능력이 많으신 주권적 섭리자 하나님과 변론하거나 그를 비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지혜 밖에 계신 하나님과 변론하거나 그를 정죄하는 자리가 아닌 순종의 자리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섭리의 이유를 알지 못하는 경우에라도 하나님 앞에서 잠잠해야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를 의지하고 위탁하며 겸손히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지혜로우시고 공의로우시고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모든 섭리도 그러하시며 그의 하시는 모든 일이 선을 이룰 줄 믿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마나 코끼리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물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크신 지혜와 능력을 알고 또한 사람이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도 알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피조물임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산돌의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5월의 푸르름처럼 우리의 인생의 푸르름을 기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한 그 푸르름이 영적인 푸르름이 되게 하시고 그 푸르름이 육적인 푸르름이 되게 하시고 그 푸르름이 경제적 푸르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아픔과 함께 아파하시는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인정하고 믿게 하옵소서. 두 번째, 코로나로 힘든 상황이 빠르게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